안녕하세요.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TV. 오늘은 어제 이어서 2018년 8월 6일자 뉴욕타임즈 사설 두 번째를 해설합니다. 보통 인터넷판에는요, 사설이 하루에 3개씩 올라옵니다. 그 중에 두 번째인데 2018년 8월 6일자 이것은 미국 시간으로 미국 Eastern Time, 뉴욕, 워싱턴 그 시간인데 이것이 최신 사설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7시, 저녁 7시경에 사설이 이제 그 미국 시간으로 저녁 7시 정도의 사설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이것은 미국 8월 7일자 실제 종이판 신문에 나타나겠죠. 그리고 아직까지 인터넷판에도 최신 사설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뉴욕타임즈 최신 사설입니다. 더 최신 사설은 없습니다, 아직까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목은 Saudi Arabia's ugly spat with Canada. 사우디아라비아의 ugly 추한 spat 하면 이것은 성강이 실랑이 이런 말입니다. 뭐 petty quarrel, brief quarrel, smack, slap. Smack 이것은 이 의성어인데 우리말 하면 엉덩짝을 찰싹 때리는 것을 smack이라 합니다. Slap은 따귀를 찰싹 때리는 것을 slap이라 하죠. 다 의성어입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그 참 추한 그런 실랑이, 싸움, 캐나다와의. 자, 그 다음 문장은 이 사설 전체에 대한 요약입니다. By expelling the Canadian ambassador, Crown Prince Mohammed bin Salman undermines the reforms he has made. 자, 뭐뭐 함으로써 by ing, 추방함으로써, 캐나다 대사를 추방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하면 영어의 by 동명사 이거 엄청나게 많이 쓰입니다. 꼭 콩글리시 같은데 이거 굉장히 영어에서는 유식한 표현입니다. 배운 표시가 뚝뚝 떨어지는 그런 표현인데 많이 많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By expelling 뭐뭐 함으로써 Crown Prince Mohammed bin Salman은 undermine 하면 이것은요, 뭘 훼손시키다, 해치다 말인데 under 하면 밑에죠. 밑에. Mine 하면 이것은 광산입니다. 광산. 밑을 파버리다 이렇게 해서 지반을 약화시키다, 뭘 해치다, 훼손시키다 이런 말입니다. The reforms he had made. 그가 지금까지 has made는 현재 완료니까 번역을 하실 때 지금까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룩해 놓은, 만들어 놓은 그런 개혁을, 개혁적인 그런 여러 가지 업적 이런 것을 훼손시키고 있다 이런 말. 자, 이것이 이 사설 전체의 논조입니다. 논조, 비판적인 논조죠. 자, 그 다음 그 다음 한 문단이 나오고 그 두 문단인데 짧은 게 두 문단, 뭐 결국 이제 첫 문단입니다. Saudi Arabia and its crockery breaking heir apparent Crown Prince Mohammed bin Salman are once again opening up claims of advancing a more progressive future of the kingdom to doubt. 해서 사우디아라비아와 그 나라의 crockery 하면 이것은 원래 가정용 도기, 그릇, earthenware, 이게 흙으로 만든 그런 그릇입니다. 뭐 비싼 그릇은 아니고 우리말 하면 소위 질그릇 그런 말인데, 그래서 이제 이게 breaking이 붙으면 이것은 이제 그릇을 깨는 그런 말인데 결국은 전통을 깨는 개혁적인 그런 말입니다. 좋은 의미로. 자, 개혁적인 그런 heir apparent 하면, heir 하면 이것은 발음이 앞에 H가 묵음이죠. Heir 하면 후계자, 계승자, apparent 하면 명백한이죠. 그러니까 확실한 후계자 이런 말입니다. 다음 그 확실한 후계자, 여기서는 왕위 계승자 인 누굽니까? 뒤에 동격 설명이 나오죠. 여기 주어는 Saudi Arabia and its crockery breaking heir apparent고 요것은 여기에 대한 동격 설명입니다. Crown Prince는 황태자죠. Crown Prince, 황태자, 모하마드 빈 살만. E, R. 자, 동사는 복수가 나오죠. 앞에 주어가 두 개 나왔으니까. Once again, 다시 한번 opening up claims of advancing a more progressive future for the kingdom to doubt. Opening up 하면 지금 저 뒤에 나오는 doubt하고 지금 연결되는데요. Open up doubt에서 이것은 open 혹은 open up 뭐뭐뭐 to doubt 하면은 무엇 무엇을 열어서 의심이 들게 하다 이런 말입니다. 무엇을 의심에 대해 열다, 의심에 대해 개방하다니까 의심이 들게 하다 이런 말입니다. 무엇을 열어서 의심으로 가게 하다 이 말이니까 open 뭐뭐뭐 to doubt, 무엇을 의심에 로 가게 하다 이 말인데 결국은 의심이 들게 하다는 말입니다. 자, 뭘 의심 들게 합니까? Claims of advancing more progressive future for the kingdom. 그 왕국, 사우디 왕국을 위한 more progressive 하면 이것은 이제 좀 더 진취적인, advance는 이건 추진하다입니다. Advance가 명사가 되면은 이건 뭐 미리 이런 말인데 in advance 하면 미리죠. 미리, 예, 숙어적으로. 여긴 동사로서 뭘 추진하다. 뭐 이렇게 뭘 이렇게 뭐 앞당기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Progressive 하면 진취적인 이런 말이에요. 진취적인, 좀 더 진취적인 미래를 추진한다는 그런 주장. 지금까지 그런 개혁 성향이 아주 강했습니다. 이 Crown Prince 모하마드 빈 살만이.
이런 주장에 대해서 의심이 들게 해버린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 동사는 are opening up to doubt 이렇게 됩니다. 무엇 무엇에 대해 의심이 들게 하다, 회의적이 되게 하다 이런 말. 자, 그 다음도 한 문장이 나오죠. 좀 깁니다. Faced with criticism from Canada over the treatment of two prominent human rights activists. 여기까지. Faced with는 어디 직면하여죠. 직면하여. 앞에 이제 being이 생략된 것이죠. Having been 혹은 being은 생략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것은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 Faced 자체, 즉 과거분사 자체가 이미 수동의 뜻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being을 굳이 쓸 필요가 없죠. Having been, being은 수동태를 위해 나오는 그런 조동사인데 아무 쓸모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생략합니다. 캐나다로부터의 그런 비난에 직면하여, 어디에 관하여, over 뭐뭐에 관하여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뭐뭐에 관하여 할 때는 about, 뭐 on 이런 말도 쓰지만은 어떤 분쟁 뭐 이렇게 이런 거에 대해서 할 때는 보통 over를 씁니다. over. 그 위에, 그 위에서, 그것에 대하여 이런 말인데 the treatment 하면 대우, 처우 이런 말이죠. 뭐 처리, 신병 처리 이런 말인데 two prominent, prominent는 이제 이 pro 하면 앞으로입니다. 앞으로 pro 잘 아시죠? minere 하면 이건 튀어나오단데 앞으로 튀어나온 저명한 눈에 띄는 현저한 그 비슷한 말이 또 이제 eminent, e는 밖으로죠. e는 밖으로, 밖으로. 역시 minere, minere 하면 이것은 역시 튀어나오던 밖으로 튀어나온 이것도 prominent, eminent, minent, minent 이렇게 해서 다 밖으로 두드러진 이런 말입니다. Conspicuous는 이건 con은 함께죠. spic 하면 이것은 spicere 보다는 말, 뭐 spectacular, spectacle 안경 그런 말에서 보듯이 이것은 con 하면 함께죠. 초점이 하나로 모아서 보이다니까 눈에 잘 띄는 이런 말입니다. Noticeable 이면 notice는 눈치채다죠. 알아채다. 알아채기 쉬운 이런 말 noticeable은. 자, 잘 알아놓으시고요. Prominent 저명한 human rights activist 하면 이것은 인권운동가입니다. 인권운동가. 두 저명한 인권운동가의 신병 처리, 그런 대우, 처우에 대하여 캐나다로부터의 비난에 직면하여서. 자, 그 다음은 주어가 나오죠. Saudi rulers on Monday did the kind of thing that backward, insecure despots often do. They lashed out and penalized their critics.
사우디 지배자들은 거기 이제 소위 이제 뭐 위에 국정 책임자들입니다. 사우디 국정 그 지배자들이죠. 뭐 왕, 왕족들 이런 사람들이 월요일에 did the kind of thing, 이런 종류의 일을 했다. The kind of thing 하면 이것은 별로 안 좋은 느낌입니다. 이것은 뭐 좀 심하게 말하면 막 이런 짓거리, 이런 종류의 일, 이런 짓거리, 이런 짓을 했다 이런 말입니다. 좀 심하게 말하면은 좀 그 맛을 좀 심하게 내버리면은. 자, 어떤 that 관계대명사 backward, backward는 이것은 뭐 뒤처진, 뒤떨어진 이런 말입니다. Insecure 하면 이것은 불안정한이죠. secure가 안정된인데 in, 이, in, in, a, n, 뭐 I, n, u, n은 다 영어에서는 부정접두입니다. 우리말에 안하고 똑같습니다. 안, 우리말에 안 돼 할 때, 안 가, 뭐 안 먹어 이렇게. 예. 전 세계 모든 부정어에는 n이 다 붙습니다. 우리말도 그렇고 뭐 영어, 불어, 독어, 뭐 스페인어 다 마찬가지입니다. 부정어에 n이 다 들어갑니다. 아니요, 뭐 이렇게. 긍정문에는 또 y나 이런 뭐 이형 발음이 많이 들어가죠. 우리말에 예, 영어의 yes, 불어의 oui, 독어의 ja 이런 말들 다 이렇게 이형 발음이 다 들어가고 예, 부정적인 그런 부정접두로서는 n이 다 들어갑니다. I, N, A, N, U, N 이렇게 해서 안, 뭐 이렇게 해서 그래서 하여튼 이 불안정한 그리고 뒤에 뒤처지고 불안정한 despot 하면 이것은 전제군주입니다. 전제군주들이 종종 하는 그런 짓을 했다 이 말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동사가 두 동사입니다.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명사가 thing입니다. thing. 뭐뭐 하는 것. 막 이거는 잘 모르겠으면 그냥 이렇게 하십시오. thing, 뭐 뭐 the things 이렇게 해버리면 뭐 우리말에 가장 비슷한 말이 거시기, 이런 거시기. 뭐 잘 모르면 거시기 하면 대충 이심전심 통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거시기. 이런 종류의 이런 일, 즉 이런 짓을 했다는 말입니다. 즉 뭡니까? 뒤에 동격 설명이 나옵니다. They lashed out. Lash는 이것은 채찍입니다. Lash. 채찍을 때릴 때 어떤 소리 나죠? 슉, 슉 이렇게 하죠. 이게 lash. 영어는 lash입니다. 이게 lash. 의성어죠. 자, 그리고 심하게 비난하다는 말도 당연히 나옵니다. 확장이 되면은. And penalize the critics. 그들의 비판자들을 penalize 하면 이것은 penal 하면 이것은 뭐 벌하다 이런 말이에요. 벌하다. 페널티, penalty kick. 뭐 우리 뭐 반칙 그 저 하면 벌칙 뭐 페널티 킥 있죠. 승부차기 할 때 페널티 킥. Penal law 하면 형법입니다. Penal code 혹은 penal law 하면 형법인데 하여튼 여기서는 벌했다 이 말이에요. Lash out. 자, 이거 제가 이제 잠깐 말씀드리면은 <clears throat> 지금 두 명이 잡혀서요. 꽤 됐습니다. 2013년도에 잡혀서 2015년도에 뭐 재판을 받고 지금 감옥에서 복역 중인데 그때 그 형량이 어땠냐면 남자 그 캐나다 사람인데 채찍 1000대 그리고 10년 징역 이렇게 됐습니다. 채찍 1000대는 이제 첫 50대를 때렸는데 너무 전 세계적으로 비난이 심해서 일단 중단을 했습니다. 뭐 또 때릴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너무 심해서 더 이상 못 때리고 있고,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실제 이 lash out은 실제로 그 남자에 대해서는 채찍을 때렸습니다. 그 부인도 지금 잡혀있는데 부인은 채찍을 때리진 않았습니다만은 여자니까 그런지 하여튼 지금 뭐 감옥에 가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캐나다 대사가 뭐 항의하고 하니까 캐나다 대사를 이제는 아예 추방을 해버렸죠. 이 대사를 추방하고 뒤에 뭐 사설 전체를 보시면 재밌는 것이 많이 나옵니다. 뭐 그 사우디 국비로 나가 있는 장학생들 다 불러들여서 다른 나라로 보내버리고 또 뭐 온갖 그 투자 다 회수하고 뭐 등등 지금 사우디가 뭐 완전히 뿔이 나가지고 캐나다하고 한판 붙자고 이렇게 나서고 있는데 뭐 이제 어떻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뭐 이제 어떻게 잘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